형, blue, blue, blue. 형, blue. 야, 이 엑스맨아! 야, 이 엑스맨아!
야, 일단 휴전을 좀 해봐. 이거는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 이상 뜯지는 못해.
야, blue면 진짜 나 blue 구해. 나 blue니까. real blue니까.
그러면 아, 저 안 만질게요.
지금까지 네가 다 떼어놓고 뭘 안 만져.
나 형이 계속 어 이렇게 엑스맨인 척 하길래.
나 나가야겠다. 아, 나 팔 빠져요.
어이구, 세다, 세다.
아, 잠깐 나갈게. 나 여기서 죽고 싶지 않아.
저 사람 뭔가 이상해. 뭐 확실히 blue야? 아, 솔직히 말해.
아니, 내가 형이 엑스맨인 줄 알고 잘 들었다니까. 기현아! 형, 지금 밖에 레, 레드 있거든요?
네, 확실해. 아, 그러니까 내가 형 아까 뜯었을 거 아니야. 들어와. 문 닫아. 이러다가 또 너 red면 너 진짜 너, 너는, 너는 회사 가서 봐. 야, 잠겨! 야, 잠겨!
Blue, blue.
몬스타엑스 멤버 중 핵 노잼 일 위.
우리 팀에서 핵노잼 일 위는 네. 이제 저요? 아, 우리
제 자신이 핵노잼이라 생각해요.
어, 오케이.
절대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멤버.
음. 전체 다 모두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?
아무래도 여동생이면 조심스럽죠.
만약에 창균이 여동생이 있어. 근데 나한테 시집 보낼 수 있어?
비혼주의자.
그나마 난
그나마.
저 같은 경우에는 기현이 형.
어? 진짜? 어. 믿을 만한 사람인가 보네.
기현이 형은 사람이 일단 우직하잖아요. 어... 음. 비혼주의자.
감사히 있겠습니다.
네네네.
네. 둘 중에 누가 형이죠?
제가 형입니다.
아, 그러면 가지세요.
아유.
아, 그런 게 어디 있어? 너는
누가 더 어려 보였어요?
어느 시대에서 온 거야?
장유유서.
누가 더 어려 보였어요?
어, 비슷해 보여요. 되게.
아, 그런가요?
네.
분위기는 좀 더 이렇게 좀 더 어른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
네. 아이고,
근데 그렇다고 뭐 안 좋은 뜻이 아니라
제가, 네. 아,
네네네.
아니.
뭔가 좀 더 영한 느낌이 있어요.
왜 세 살 더 많아요?
포장 안 하셔도 돼요.
세 살이나 더 많아요?
네, 제가 세 살 더 많아요.
어, 그래요? 아, 지, 진짜 되게 비슷해 보여요.
와. 그러면 진짜 하늘같이 모시겠네요.
제가요?
네.
저희는 그 위아래가 없어가지고.
그렇지도 않은 것 같다.
제 멤버 중에 위아래가 없어요.
기현 씨가 이렇게 방에 들어오면 이렇게 숙소에 들어오면 야 형님 오셨다!
카펫
절대 없어요 그런 거.
그런 거 없어요?
네.
그런 거 바라십니까 혹시?
어. 뭐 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.
아이고.
<laughs> 근데 저희는 위아래가 없어가지고.
약간 기현 씨가 숟가락 들기 전에 창균 씨가 이렇게 먹으려고 그러면
아, 아, 절대 없어요.
있으니까 어.
좀 따뜻한 데서 합시다.
창균 씨 괜찮아요?
저 뭐 따뜻합니다.
사실 저희가 오늘 사복을 입고 왔는데 우리 창균 씨가 또 뭐예요?
그 됐죠.
레자예요?
예?
레자예요?
예.
자, 사 등이 누구죠?
저요, 저요.
창균이요.
어디 적었죠?
일 지망, 이 지망 적었어요.
아, 일 지망, 이 지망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일단
저는
아, 야, 야, 지망도 있어?
아, 혹시 모르니까.
네.
제가 죄송한데, 아니 죄송해요. 제가 아, 저 욕, 욕하기 싫은데 이 양아치예요.
왜, 왜?
아니, 일 지망, 이 번 방 바닥 적고 이제 이 지망이 뭐냐면 이 번 방 침대.
아, 아.
왜? 뭐가 잘못된 건데?
자, 이 번 방 침대 누구죠?
저요, 저요.
괜찮아요? 같이 하는 거?
저요?
네.
에이, 당연히 안 되죠.
아. 그러면 이 번 방
바닥.
갑자기 요즘 먹, 먹으면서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같이 밥 먹는 장면에서
나는 쩝쩝거리면서 먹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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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사람들?
근데 우리 팀에 두 명 정도 있거든?
<laughs> 어, 그 누구랑 누구야?
맞춰봐.
기현이.
<laughs> 정답. 기현이 형한테 얘기했을 때는 에이 뭐 어때? <laughs> 이런 식이고 알바 아님. <laughs> 내 식습관 내 거임 그냥 이런 거고.
그거 하는 영상이 갑자기 되게 자주 떴어요. 그래가지고 안 그렇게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. 이것도 매너다 보니까.
몬스타엑스 애정하는 멤버 순위 하위권 단골 멤버 기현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예.
아 그래요?
음.
아, 이 소식을 알고 있었나요?
뭐 예, 대충 알고 있었어요.
아하. 이제 기현 씨에게 다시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자로 몬스타엑스 기현의 애정하는 형 동생 순위 가보죠.
예. 음.
그냥 멤버 순위. 좋아요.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자로 발표된 몬스타엑스 기현의 애형동순 만나봤고요. 그럼 일 등 이유 알려주세요. 일 등은 왜 일 등이에요? 나 왜 일 등이야? 나 일 등이잖아. <laughs> 진짜.
그냥 뭐, 뭐 이유 없는 사랑이죠. 어, 이유 없는 사랑이죠.
어. 형은 만약에 복권 일 등에 당첨돼서 오백십사억을 받게 되면 나한테 얘기할 거야?
예.
아니면 비밀로 할 거야?
한 삼십억 드릴게요.
오!